아, 되겠냐고. 갱신 시켜주겠냐고.
<laughs> 개웃기네. 매너 채팅 좋네요.
<laughs> 말 개웃기네. <laughs> 아! 조졌다. 좋아요, 구독 좀 눌러주세요. 나도 방송도 좀 봐줘.
I love the chase and the hunt, and I set the pace when I'm running. I always take what I want and I always give it 100. Don't need a bank, no, I'm funded. Play the game like it's nothing. I'm always thankful for something. Don't take for granted, stay humble. Now wake up! It's time to look at the
맘 아프게 시청자 한 명? 아니야. 7명이야 지금. 계속 보세요.
It's the chemistry, it's time to break up so I can make a better me. Better believe
아이, 저분도 다 이해해 주실 거예요. 강얼에게 점수를 줬다고? 내가 강얼의 점수가 됐다고? 너무 좋은걸? 스킨 안 껴서 졌다 이거. <laughs> 가능 가능. 아직 시작도 안 함 이거. 안녕하세요. 누구예요? 누가 추천해줘요? 방송한 지 지금 3일 됐는데 추천을 해줬다고요? 누가? 누구지? 진짜? 캠핑차님 라이브 보다가 뉴비라서 강의 잘해주시는 스트리머 알려달라 했는데, 진짜요? 잘 찾아오셨습니다. 그분한테 감사하다고 좀 전해주세요. 저 초보 원래 메이킹 해주는 사람이에요, 제가. 잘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꺽반 쓰시면 돼요. 이렇게 대필 한 대, 평타 한 대. 솔직히 내가 생각해도 나는 꺽반을 너무 잘 쓰는 것 같아. 인정하십니까, 여러분? 지금 이 판만 꺽반을 몇 번 쓴지 모르겠어. 아, 너무한다 이거는. 아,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? 좀 봐줘라 진짜. 아파 진짜. 와, 진짜 너무하네. <laughs> 아, 근데 이게 개꿀잼 ladder 아닙니까? 이게 저는 이 겟앰 하는 맛이 나요. 이런 그 젖잘싸판 하면은 저도 좀 재밌거든요. 아, 약간 옛날 겟앰 하는 느낌 나가지고 좀 재밌는데, 아, 이 게임이 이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솔직히 아쿠아기어나 그 미스터리링 요런 거 <laughs> 나오면은 솔직히 한숨 나오는데 요런 거 나오면 솔직히 재밌습니다. 아, 거봐, 말하자마자 바로 나와버리네 그냥.
<laughs> 나가지 말고 봐줘. 위에 쓴 거 귀여워요. 감사합니다. 나가지 말고 봐줘. 그니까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그리고 아니 이런 게 너무 싫어. 이거 방금 전에 죽은 건데 이 렉 때문에 안 죽는 게 너무 슬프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져서 점수 떨어진 건 스트레스 받지 않아. 근데 이길 게 지는 게 너무 스트레스 받아. 뭐 발라야 되죠? 데스토로소 이 덴저러스 밥 커스텀이 맞는 건가요? 예, 실버 갔습니다. 지금 골드로 올라가고 있어요. 감사 감사. 뭐 사야 돼요? 덴저러스 밥 요거 사야 돼? 이게 커스텀 카드죠? 이거 2등급까지 나온다는데? 이거 사서 바르면 돼요? 아, 오케이. 은하수가 더 싼지 봐야겠다. 오케이. 덴저러스 한번 발라봄. 아, 근데 나 지금 돈이 없어요. 이게 그 뭐지? 제가 커스텀 카드 하나 20만원이잖아요. 요거 제가 좋은 건지 모르고 저 혼자서 방송 안 키고 바르다가 그 다 취소, 아니 그니까 뭐지? 커스텀 삭제, 삭제, 삭제 막 이렇게 했었는데, 그러니까 요런 거 나오면 그냥 삭제했었는데 알고 보니까 좋은 것도 제가 삭제했더라고요. Ladder 때문에 오는 거예요 이게? 아, 내가 이게 커스텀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요 진짜. 조졌다. 이제 이 마지막 카드인데 이거. 여러분 기도해주세요. 아테나에 신속 나오기를 기도해주세요. 와, 레전드 레전드 레전드. 이거라도 있어야겠죠? 잠깐만요. 뭐지? 주세아님 맞죠 방금? 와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제가 세아님 대신 반드시 <laughs> 반드시 올라가겠습니다. 아, 잠깐만. 취소가 아니라. 감사합니다. 이거 신속 반드시 뽑아볼게요. 아, 진짜 감사합니다, 세아님. 뚜뚜뚜뚜뚜. 아, 근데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있거든요. 안 그래도 내가 방송 키기 전에 검색해봐서 겟앰프드 커스텀 옵션표 이거 맹독도 근데 좋은 거 아닌가? 근데 아무래도 아테나가 느리니까 신속이 낫겠죠? 신속 나올 때까지 뽑겠습니다.
어? 뭐라고? 맹독 뜨면 그냥 가야 된다고? 아, 진짜? 어허, 어허, 이미 삭제해버렸는데. <laughs> 에이, 신속 나올 때까지 어? 아, 잠깐만, 신속 2가 더 좋은 거잖아 이거. 1보다 2가 더 좋은 거 아니에요? 그쵸? 아직 6장 남았으니까 이거 1보다 2 가는 거 맞지 않아? 2 뽑는 게 낫겠죠? 1이면 아쉬워요? 겟앰프드 커스텀 옵션 등급 뭐 이렇게 척 못하고? 아, 근데 2가 더 좋은 거 아니야? 아, 2 나올 거야 분명히. <laughs> 기다려봐. 화면 좀 가릴게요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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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지렸다. 야, 개지렸다 진짜. 이거 어떻게 해요 이제? <laughs> 빚내성 1등은 6%밖에 안 오르네. 미쳤네 이거. 와, 감사합니다. 이 은혜 어떻게 갚아야 될... 아, 사장님 꼭 반드시 뽑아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근데 이거 삭제 안 하고 바로 덮어쓸 수가 있나? 가능한가 이게? 이미 강화돼 있는 삭제 어쩌고저쩌고 합니다. 아, 맞네. 괜히 커스텀 삭제 요거 계속, 와, 3,000원씩 땅에다 버리고 있었네 나 지금. 그냥 이거 덮었으면 되는데, 그쵸? 와, 레전드. 이거 왜 몰랐냐? 와, 진짜 개 무슨 쓰레기 같은 옵션만 나오는 것도 열받네요 좀. 스트레스 받는데요. 머리가 살짝 뜨거워집니다 지금. 그 메소거래? 데일리 메달로도 커스텀 카드가 구매 가능하다. 그럼 데일리 메달로 사야죠. 어딨죠? 어딨죠? 설마 이건가? 아, 이거구나. 이 메달 별로 없으니까 한 장씩 한 장씩 삽시다. 과연 조졌고. 아, 솔직히 이거 마지막을 위한 빌드업 아니었을까요? 이거 딱 신속 2 뜨고 막판 하면은 딱 12시 딱 될 것 같거든요. 두구두구두구두구. 오! 오! 신속은 안 나왔는데 파워가 나왔어요. 심지어 3등급. 이거 좀 좋은 거 아닙니까? 한번 해보죠 이거. 데미지 얼마나 되나? 파워 3, 파워 3. 파워 3은 좀 귀한 거 아닙니까? 이거 힘 3칸 올라가는 거 아니야 이러면? 힘 3칸이면 좀 <laughs> 아플 것 같은데 많이? 아, 진짜? 15초간?
야, 씨, 15초면은 좀 빡센데요? <laughs> 아니, 이게 그리고 한 번 터지면 랜덤하게 또 다음 거 터지나 안 터지나 하잖아. 그러니까 이론상 계속 힘 3칸일 수 있는 거잖아. 근데 딜교가 진짜 사기다. 와, 그러니까요. 좋은 커스텀 떠서 이거 되게 다행도 다행인데 저 솔직히 지금 좀 놀랐거든요? 딜교가 말이 안 되는데? 이 커스텀 없이 싸우는 거는 말이 안 되는데요, 진짜로?
<laughs> 아이, 개웃기네.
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, maybe you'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, under my bed. Think you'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, standing right.